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프리카TV에서 라이브 방송하는 방법 1편으로 아프리카TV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프릭샷으로 방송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프리카TV에서 로그인을 하시면 위쪽 상단에 방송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주시면 프릭샷 방송하기가 나오는데요. 클릭하고 설치를 하신 다음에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면 방송하기가 시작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프릭샷 프로그램이 실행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제 로고를 이미지로 바탕화면을 깔아놨는데요. 원래는 지금 이제 눈 꺼진 것처럼 이렇게 검은 화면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방송 설정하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방송 꾸미는 방법, 그 다음에 방송 관리하는 방법, 여기서 모든 걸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방송 설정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방송 설정 버튼을 클릭하시면 설정 창이 뜨게 됩니다. 보시면 방송 설정에서 이제 방제를 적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방송하시는 카테고리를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방송에 사용하는 태그들, 본인에 맞게 전부 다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이제 비번방으로 하고 있어서 숨김 설정을 일단 해놓고 하겠습니다. 자, 이제 비디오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해상도가 나오는데요. 아프리카TV에서는 1280 720하고 1920 1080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 중에서 본인이 원하는 해상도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화질은 인터넷 속도하고 본인 컴퓨터 사양에 맞춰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보통 컴퓨터 사양이 좋거나 인터넷 속도가 빠르면 8000 정도, 8000, 최대 8000까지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4000 정도까지 하셔도 무리 없이 방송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코덱은 X264랑 NVENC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NVENC로 그냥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품질은 본인 컴퓨터 사양에 맞춰서 이것도 역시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컴퓨터 사양이 좀 괜찮다 싶으시면 높음으로 설정하시면 되고요. 컴퓨터 사양이 조금 딸린다 하시면 그 권장사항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레임 수는 30프레임으로 맞추면 보통 무리 없이 방송하실 수가 있고요. 게임 방송이나 60프레임을 지원해야 되는 방송 같은 경우는 60프레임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역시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본인이 설정을 바꿔보시면서 세팅을 잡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오디오 설정으로 넘어오시면요. 시스템 사운드와 마이크 사운드가 있는데요. 우선은 특별한 게 없으면 전부 기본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 기본이라는 게 이제 윈도우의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값을 불러오는 건데요. 윈도우 제어판에서 소리 설정 부분을 열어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기본 장치로 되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네, 이 내용을 이제 프릭샷으로 불러오는 건데요. 그래서 여기 속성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고급 탭으로 들어가시면 여기 44,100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마이크도 역시 지금 기본 장치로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지금 44,100으로 설정이 되어 있죠. 본인 소리 설정에 맞게끔 지금 오디오 인코더에도 44,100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품질은 128로 맞춰주셔도 무리 없이 방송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뭐 음악 방송을 하시는 경우에는 192나 그 이상으로도 믹서에 맞춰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오디오 설정이 끝나면 이제 녹화 설정으로 들어가 줍니다. 녹화는 자신의 방송을 이제 컴퓨터에 저장하기 위해서 설정을 하는 건데요. 자, 녹화 설정에서 저장 경로를 설정을 해 주시고요. 저장 방식은 MP4로 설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아프리카TV는 방송이 끝나면 본인 방송국에 자동으로 다시 보기가 저장이 되고요. 그거를 다시 또 다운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필요할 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이템이나 단축키, 영상풍선 탭 같은 거는 일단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적용을 누르고 확인을 누르면 방송 설정이 끝나게 됩니다. 자, 프릭샷 화면으로 다시 돌아오면은요, 지금까지 설정했던 이런 정보들이 지금 프릭샷 화면에 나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해상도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방제나 카테고리, 그 다음에 설정했던 것들을 지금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밑에를 보시면 장면 구성이라고 나오는데요. 자주 사용하는 화면을 저장해 놓는 폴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장면 이름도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예를 들면 가장 많이 사용하는 화면을 본방송이라고 해놓고 대기 화면을 따로 만들어서 필요할 때마다 장면을 클릭해서 바로 전환할 수 있도록 장면을 미리 만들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장면에다가 소스 추가를 해서 화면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추가를 누르시고요. 자, 위에부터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이제 화면 캡처가 있고요. 화면 캡처에는 이제 윈도우 캡처하고 PC 화면 캡처가 있는데, PC 화면 캡처는 말 그대로 PC 화면을 그대로 캡처하는 거고요. 윈도우 캡처는 이제 영역을 지정해서 캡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윈도우 캡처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검은 화면으로 나올 때가 있는데요. 자, 이럴 때는 마우스 우클릭을 하셔서 밑에 보시면 윈도우 독점 캡처, 여기 체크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윈도우 캡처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게임 캡처를 해보겠습니다. 게임 캡처는 게임을 먼저 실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게임을 실행하고요. 자, 추가를 누르고 게임 캡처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실행되어 있는 게임이 이 리스트에 나타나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브루드워를 선택해서 게임 화면을 불러오겠습니다. 자, 창을 꺼주시고요. 그러면 게임 화면이 이렇게 나타나고요. 요거를 이제 크기를 조절을 해서 화면에 맞춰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게임 화면을 불러오실 수가 있고요. 여기다가 이제 웹캠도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추가 버튼 누르고 외부 장치, 웹캠 캡처보드 써 있는 거를 클릭해 주시면 현재 연결되어 있는 웹캠이나 비디오 장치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웹캠으로 보여지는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불러온 소스들은 마우스로 이런 식으로 크기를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우스 우클릭을 하셔서 배치 탭으로 가시면 밑에 사이즈 변경 시 가로 세로 비율 유지, 여기 체크 해제를 하시면 비율대로 안 움직이고 이렇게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Alt 버튼을 누르고 마우스를 끝에 갖다 대면 커서가 변경이 되는데요. 요거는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기 할 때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이미지 추가인데요. 이미지 추가는 그냥 이미지를 불러오는 거기 때문에 일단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채팅창이랑 알림 등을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프리카TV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걸로 아프리카 도우미를 하지 않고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채팅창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채팅창은 이런 식으로 불러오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채팅창의 크기를 이제 세로로 길게 만들려고 하실 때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같은 비율로 되기 때문에 배치에 들어가셔서 이 비율 유지를 체크를 풀고 진행을 하시는데요. 이렇게 하면 안에 있는 글자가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채팅창 설정하실 때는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가로 세로 비율 유지에 체크를 해 주시고요. 일단 원본 사이즈로 다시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해 놓은 다음에 자, 다시 이렇게 옮겨 놓고요. 지금 보시기 좀 편하게끔 일단 게임 화면을 좀 끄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아프리카 브라우저라고 이게 채팅창을 불러왔을 때 같이 화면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 채팅창의 이 안의 크기는 이 브라우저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안에 글씨가 깨지지 않고요. 크기와 위치는 다시 여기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세로로 길게 채팅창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채팅 스타일을 변경하고 싶으실 때는 여기 안에 보시면 채팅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시면 아프리카티비 여기 채팅 스타일을 설정할 수 있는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스타일을 저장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다음에 뭐 투명도라든지 테마라든지 이런 식으로 스타일을 바꿔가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 제가 일단 네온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런 옵션들, 그 다음에 위젯도 설정하실 수가 있고, 여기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다시 프릭샷으로 오면 보시는 것처럼 설정이 바로 변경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타일을 본인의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하셔서 저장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알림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소스 추가해서 알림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보시면 똑같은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자, 이렇게 나오면 이것도 역시 이 아프리카 브라우저가 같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폰트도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테스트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100개.
아프리카 TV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채팅 내용 테스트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해보시고요. 다음에 이제 크기를 조절하셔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놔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목표 그래프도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똑같이 소스 추가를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목표 그래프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크기도 똑같이 알맞게 조절을 해 주시고요. 다음에 이제 스타일을 변경하시려면 이 설정 부분으로 들어가시면 똑같이 아프리카 스타일 설정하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한번 하트로 변경을 해서 저장을 해 볼게요. 설정도 마찬가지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대로.
자, 이렇게 저장하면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변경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방송하시는데 필요한 화면 구성은 끝났고요. 보시는 것처럼 밑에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이거는 자주 쓰는 기능은 아니어서 이번에는 설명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프리카TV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전자여성을 이렇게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많이 사용하시는 것이 이제 아프리카 도우미를 많이 사용을 하세요. 그 이유가 이제 뭐 동시 송출을 할 때 통합 채팅방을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본인에 맞게 조금 더 예쁘게 꾸민다든지 이러기 위해서 아프리카 도우미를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오늘 그 방법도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검색창에 아프리카 도우미를 검색을 하시고요. 밑에 나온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처음 들어오시면 왼쪽에 보이는 연동 아이디 설정을 통해서 아프리카와 연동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아프리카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넣어주시면 연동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메뉴도 아까랑 똑같이 채팅창, 알림 팝업 이런 것들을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자, 채팅창으로 한번 들어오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테마도 설정하실 수가 있고 밑에 이런 것들 옵션들을 설정해서 자신에게 맞게끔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 완성이 되면 설정 저장을 눌러주시고요. URL 복사 요거를 이렇게 해주시면 URL 복사됐다는 문구가 나오고요. 프릭샷에서 추가 웹 URL, 네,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아까 복사한 URL을 붙여넣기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적용. 그러면 이렇게 창이 나오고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이렇게 통합 채팅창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프리카 브라우저가 나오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크기를 이쪽으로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네, 브라우저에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크기가 글자가 깨지지 않고 이렇게 보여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치도 잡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크기도 알맞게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URL만 불러오면요. 왼쪽에 있는 이제 기능들을 전부 다 똑같이 불러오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프리카 도우미에서 또 많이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한 가지를 더 소개시켜 드리면 여기는 이제 룰렛 돌리기라고 있는데요. 여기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자, 아래 보시면 이제 룰렛 돌리기에 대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룰렛에서 이제 당첨 비율이라든지 그다음에 룰렛 이런 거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선물 방식에서 룰렛으로 선택하시면 룰렛이 되는 거고요. 선물로 해주시면 일반 별풍선 알림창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알림창에 그 룰렛이 돌아가는 효과가 나오면서 이제 알림창처럼 나오게 됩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이제 자주 사용하는 화면 구성들은 거의 다 설명을 드렸고요. 밑에 아랫부분 메뉴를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영상 저장으로 가셔서 녹화 시작 버튼을 누르면 이제 방송하는 화면을 이제 내 컴퓨터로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밑에를 보시면 다시 보기 지금 저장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방송 중에 다시 보기를 끊어갈 때 클릭하시면 나누어서 저장이 되는 기능입니다. 이거는 방송 중에 활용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부가 기능으로 들어가시면 이제 투표 목록이라고 있는데요. 이 투표는 이제 시청자들에게 투표를 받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여기서 설정을 하신 다음에 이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와 같은 경우는 이제 화면 분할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캠 포샵 효과 이런 걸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요거는 직접 해보시면서 만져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방송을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방송 안에서 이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위에 말풍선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채팅창이 나타나게 되고요. 이 채팅창은 자기가 원하시는 곳에다가 이렇게 빈 곳에다가 놓고 채팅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위에 보시면은 이제 뭐 참여 리스트 이런 거는 이제 채팅방에 참여되어 있는 이제 시청자분들 리스트고요. 요거는 이제 클릭해 주시면 역시 마찬가지로 창이 나오는데, 이것도 보시려면은 이제 빈 곳에다가 놓고 이렇게 크기 조절하셔갖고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신만의 이제 화면 구성이 끝나면요, 이제 방송 시작 버튼을 누르고 방송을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방송이 시작되면 이렇게 이제 참여 리스트에 목록이 뜨고요. 그 다음에 채팅창도 이렇게 활성화되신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위에 보시면 매니저 채팅창이 있고요. 자, 이거는 이제 BJ하고 매니저만 채팅할 수 있는 채팅창입니다. 여기서 채팅을 하시면 되고요. 옆에 또 보시면 이제 공지도 등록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테스트 방송 중입니다. 이렇게 채팅을 치시고 여기 이제 공지 숨기기, 노출하기가 있고요. 적용을 누르면 이제 채팅창 상단에 이렇게 공지사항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선물 받은 내역은 이제 뭐 별풍선 같은 거 받은 이제 내역인데요. 요거는 이제 꺼두시면 되고요. 자, 채팅창에 이렇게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면 채팅창에도 글씨가 나오고 화면 채팅창에도 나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 방송국 화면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방송국으로 들어와 보시면요. 자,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저희가 이제 설정했던 대로 그대로 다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에 공지도 나와 있고요. 화면 채팅창도 그대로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채팅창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채팅창 테스트. 자, 이렇게 입력을 해 보시면요. 화면 채팅창에도 이렇게 채팅이 정상적으로 나오고요. 다음에 프릭샷으로 넘어가서도 채팅이 정상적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 세팅이 전부 끝나시면 위에 메뉴에서 방송정보 관리에서 방송정보 내보내기, 이거를 통해서 내 세팅 정보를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방송 세팅이 틀려졌을 때 다시 가져오기를 통해서 지금 내가 설정해 놓은 세팅 화면을 그대로 다시 불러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는 아프리카TV에서 기본적으로 방송을 하시는 데에는 무리 없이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제 내 컴퓨터 사양에서 이 방송을 할 수가 있느냐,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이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밑에 아래를 보시면 CPU 점유율이라든지 아니면 메모리, 네트워크 상태 등을 나타내는 바가 나옵니다. 일단 본인이 저처럼 지금 제가 한 것처럼 비번방이나 리스트 숨기기를 통해서 직접 테스트 방송을 해보시면 가장 좋습니다. 테스트 방송을 해보시면서 밑에 점유율이라든지 네트워크 상태를 파악하시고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방송 설정 부분에서 비디오나 오디오 이런 부분의 설정들을 바꿔가시면서 컴퓨터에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세팅법을 본인 컴퓨터에 맞게 찾으셔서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어려우시면 아프리카TV 공식 tech BJ 분들이 계신데요. 그분들에게 원격으로 지원을 받아서 세팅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 프릭샷하고 XSplit을 두 개를 동시에 사용하여 방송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